안녕하십니까. 실루엣성형외과 윤상엽 원장입니다. 오늘은 여유증, 특히 요즘에 건강보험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여성형 유방증 수술을 어떻게 할 것이냐, 아주 중요한 핫 이슈인 것 같습니다. 제가 어, 말을 좀 붙여봤는데요. 미니 여유증과 어떤 일반적인 여유증 수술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제가 여러 번 반복해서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사이먼 클래스에 따라서 젖꼭지 부분만 조금 튀어나와 있는 일 급 여유증은 건강보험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이 급부터 큰 사이즈죠. 조금 처진 이 급 B, 많이 처진 삼 급이 건강보험 대상이 됩니다. 물론 모든 여유증이 건강보험 대상이 되는 건 아닙니다. 병적이어야 되죠. 우리가 초음파 검사상에 피부 바로 밑에 유선 조직이 이제 증명이 되어야 됩니다. 오늘 제가 사진 예로, 어, 든 분은요, 사이먼 이 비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좀 크신 분인데 피부도 약간 처진 분이죠. 이런 분의 경우 수술을 어떻게 하느냐. 일단은 겨드랑이 부위를 포함을 해서요, 여기 옆쪽, 옆구리 쪽 부분까지 전 부위를 지방흡입을 사실 해야 됩니다. 그리고 처진 피부도 리프팅을 해줘야 됩니다. 이게 사실 일반적인 여유증 수술입니다. 나온, 어, 양인데요. 뒤에 보이는 이 노란 것이 지방량이고요. 이분 같은 경우 이제 지방이 한 팔, 구백 씨씨 정도 나왔죠. 앞에 있는 부분 중에 특히 분홍색으로 보이는 부분들이 유선 조직들입니다. 유선 조직도 한 십 그램 근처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가슴 전체를 지방 흡입하고 지방 빼고 유선 조직들도 충분히 떼어주고, 그리고 이제 거기 덧붙여서 처진 피부도 리프팅 수술까지 같이 하는 게 우리 일반적인 여유증 수술입니다. 이분 한번 볼게요. 이분 같은 경우도 사이, 어, 사이즈도 큽니다. 사실 이급 여유증이죠. 그런데 그림을 자세히 보시면 젖꼭지 주변에 이렇게 검정색 테두리 있죠. 여기가 유방범위입니다. 유방범위. 유방을 벗어나는 겨드랑이라든지 옆구리라든지 주변부를 지방흡입을 하지 않고 이 부분만, 이제 엄밀히 말하면 유선조직 제거, 또 유선제, 유선조직 제거를 위해서 지방흡입을 주변에 조금 하는 이게 미니 여유증 수술입니다. 왜 이런 이제 미니 여유증 수술이 나왔느냐? 이게 보험이 되는 부분입니다. 즉, 음, 크기가 많이 크지 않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유선조직과 유선조직 제거를 위한 주변 지방흡입, 이 부분만 수술 받으실 경우에는 건강보험 적용이 되는 거죠. 건강보험 적용을 받으시면 대부분의 경우는 실손보험도 청구를 하실 수 있고요. 물론 이 크신 분들 가운데는 이 부분만 수술 받는 것이 아니라 겨드랑이 윗부분이라든지 옆에라든지 주변부도 내가 넓게 유방 이외의 부분도 지방흡입을 같이 받으시겠다, 이렇게 원하시는 분들도 사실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우리가 일반적인 여유증 수술을 하게 되고요. 보험 적용을 받는 이 부분만 내가 수술하고 나머지 부분들은 좀 운동을 해서 빼겠다, 이런 분들도 있습니다. 물론 그것도 가능합니다. 현재는 건강보험 적용이 되기 때문에 뭐 그런 전략으로 수술 받으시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 이제 실제적으로 나오는 지방량도 좀 줄고요. 유선조직 양은 뭐 크게 변화는 없습니다. 오늘은 일반적인 여유증 수술과 건강보험 적용이 되는 어떤 미니 여유증 수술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토픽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